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함께 공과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추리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에덴 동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우리 한번 그날의 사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에 사건이 발생했다고 해요. 용의자 일, 이, 삼 중에 가장 큰 죄를 저지른 범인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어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도대체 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수사관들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누군가 먹어버린 게 틀림없어. 그런데 도대체 왜 그런 범죄를 저지른 걸까? 용의자 이는 용의자 일이 사건 현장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냐고 물으면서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했어. 그 말을 들은 용의자 이가 용의자 삼에게 열매를 건네주었고, 첫 번째 증거가 용의자 이의 말을 증명하는군. 아마도 용의자 이와 삼은 하나님이 정말 선한 분인지 정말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지 의심했던 게 틀림없어. 그럼 두 번째 증거는 어떻게 된 걸까? 용의자들은 가죽옷을 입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피해 달아난 용의자 이와 삼이 무화과 나뭇잎으로 몸을 가렸다고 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이들을 쫓아내실 때 동물의 가죽으로 옷을 입히셨다고 해. 아, 그렇게 된 거구나. 그럼 증거 삼은 그 흔적이겠군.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을까? 죄인들일 뿐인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여전히 사랑하셨다는 거야. 그러니 동물을 죽게 하시면서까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 사건은 죄인인 아담과 하와도 그리고 죄인인 우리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랍고 위대해. 사랑하는 친구들, 세 가지 증거 중에 이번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의심했어요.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인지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지 말이에요. 의심하는 마음에 불순종이 더해져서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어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지요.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보여주지만 그런 죄인조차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건이기도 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내가 만약 용의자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용의자 일, 이, 삼 중 하나를 골라서 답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이 찾아온 것처럼 때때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의심을 떨쳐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만약 의심이 커져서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짓더라도 숨지 마세요. 그 누구도 하나님으로부터 피할 수도 숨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께 솔직하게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요. 그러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성경 속 이야기는 마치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도록 도와줘요. 성경 속 인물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통해 만약 나라면 어땠을까 상상해 볼 수 있거든요. 만일 여러분이 오늘 말씀 속 인물들과 같은 상황에 놓였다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다음 질문에 yes 또는 no로 대답해 보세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정말 좋은 분인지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지 의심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렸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담과 하와도 변함없이 사랑하시며 그들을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과 선택이 어떠하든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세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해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사랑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선한 길을 선택하도록 도와주세요. 의심이 찾아올 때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혹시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숨지 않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며 돌이키게 해주세요. 우리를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